윈스턴 처칠의 불굴의 의지, 초지일관의 정신. 1. 시대의 소용돌이 속에 선 지도자. 1940년 세계는 불길 속에서 몸부림치고 있었다. 제2차 세계대전이 유럽 전역을 집어삼키며 독일 나치가 갈망하던 천년제국을 세우고자 했고, 이에 대응한 연합국은 위태롭게 버티며 반격할 타이밍을 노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영국은 가장 어려운 시기를 맞았고 외롭게 홀로 독일의 압도적인 공세에 저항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영국은 윈스턴 처칠이라는 지도자를 총리로 선택했다. 많은 이들이 그를 의심했고 무능하다고 여기는 사람들도 적지 않았다. 하지만 윈스턴 처칠은 이미 그 순간부터 초지일관의 자세로 다짐했다. 그는 자신이 세운 신념을 끝까지 관철함으로써 영국을 패망에서 구하고 세계사의 흐름을 바꾸겠다고 결심했다. 2. 광기의 시대, 단호한 결심. 1940년 당시 나치 독일은 이미 유럽 대륙 대부분을 무너뜨린 상태였다. 이탈리아와 협력하며 제국의 세력을 넓힌 히틀러는 프랑스를 침략하고 단 몇 주 만에 프랑스 항복을 받아내며 전 유럽을 장악하려 했다. 영국은 더없이 고립되었다. 유럽의 마지막 희망이 오직 바다 건너 영국에만 남아 있었다. 그때 영국 내에서는 항복하거나 독일과 협상하자는 의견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많은 정치인과 귀족들은 독일의 압도적인 군사력에 굴복해야 한다는 현실론을 주장했다. 하지만 처칠은 이와 완전히 반대되는 태도를 보였다. 그는 항복은 곧 영국의 종말이며 우리 후손을 나치의 독재 하에 남겨둘 수 없다고 선언했다. 그의 의식 속에 타협이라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았다. 우리는 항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해변에서 싸울 것이고 들판에서 싸울 것이며 결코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연설은 곧 영국 국민들에게 엄청난 힘과 희망을 주었다. 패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시대에 그의 말은 영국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다. 3. 전투의 중심 영국 본토 항공전. 독일이 프랑스를 점령한 후 히틀러의 다음 목표는 영국이었다. 영국을 침공하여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은 독일의 제국 야망을 완성하는 핵심 퍼즐이었다. 히틀러는 1940년 독일 공군 루프트바페를 동원하여 영국 본토를 향한 대규모 항공작전을 개시했다. 이것이 바로 역사적으로 유명한 영국 본토 항공전이다. 독일 공군은 런던을 포함한 주요 도시를 폭격하고 영국 상공을 장악하려 했다. 이는 단지 군사적 목표가 아니라 영국 국민들의 사기를 꺾기 위한 일종의 심리전이었다. 수많은 민간인이 목숨을 잃었고 도시 곳곳은 폐허로 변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영국 공군 로이얼 에어포스는 놀라울 정도로 견실한 방어전을 펼쳤다.
특히 레이더 기술의 도입은 독일 공군의 기습을 탐지하고 신속히 대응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또 영국 조종사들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국민의 자유를 수호하겠다는 비장한 각오로 출격했다. 수적인 열세를 극복한 그들의 분투는 결국 영국 하늘을 지키는 데 성공했다. 이에 히틀러는 역사적으로 악명 높은 바다사자 작전을 포기해야 했다. 승리의 순간 처칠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적은 사람들에게 이토록 큰 빚을 진 적이 없다며 전투에 참여한 젊은 조종사들의 희생과 용맹심을 기리며 감사를 표했다. 그의 말은 당시 엄청난 위로와 자부심을 안겨주었다. 4. 미국을 동맹으로 만들다. 영국은 본토 항공전을 통해 독일의 기세를 꺾는데 성공했지만 전쟁의 전체적인 흐름은 여전히 비관적이었다. 독일군은 유럽과 아프리카 전역에서 승승장구하며 파죽지세로 나아갔다. 게다가 영국은 물자와 자원이 점점 고갈되면서 전쟁을 지속할 힘을 상실할 위기에 처해 있었다. 처칠은 이 상황에서 미국과의 협력만이 영국을 구할 유일한 열쇠라고 판단했다. 당시 미국은 공식적으로 중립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처칠은 루스벨트 대통령과 긴밀히 교류하며 먼저 무기대여법을 성사시켰다. 이를 통해 미국은 영국의 전쟁 자원과 무기를 공급하며 실질적으로 지원 역할을 했다. 1941년 일본이 진주만을 기습하면서 미국이 전쟁에 참전하게 되었다. 이는 처칠의 계획대로 된 것이 아니었지만 결국 그의 바람처럼 미국과 영국은 강화된 동맹을 통해 연합군의 주축을 이루었다. 처칠은 미국 방문 시 루스벨트와 함께 연합전략을 구상하며 전 세계를 나치의 손아귀에서 구하기 위한 결속을 다졌다. 5. 초지일관의 정신으로 승리를 이루다. 1945년 마침내 연합군은 독일을 패전으로 몰아넣었고 제2차 세계대전도 끝이 났다. 전쟁 후 영국의 국민들은 승전국의 국민이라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처칠에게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전후 실시된 총선에서 그는 총리직을 잃었는데 이는 전시 지도자였던 처칠의 전쟁 지도력에 대한 신뢰와는 별개로 국민들이 새로운 변화를 원했기 때문이었다. 그럼에도 처칠은 초지일관의 태도로 자신의 역할을 겸허히 받아들였다. 이후 1951년 그는 다시 총리로 복귀했고 전후 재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영국은 그의 끈질긴 지도력 덕분에 잿더미가 된 상태에서도 빠르게 부흥할 수 있었다. 6. 처칠의 가르침 초지일관의 가치. 윈스턴 처칠의 삶과 선택은 초지일관, 곧 처음 품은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는 정신의 결정체였다. 그의 행적에서 우리는 현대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교훈 몇 가지를 얻을 수 있다.
처음의 결심을 끝까지 유지하라. 처칠은 전쟁 중 수많은 도전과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고 영국의 승리를 목표로 계속 전진했다. 주변의 반대에 맞설 용기를 가져라. 처칠은 항복하라는 주위의 압력과 싸우며 자신의 뜻을 관철했다. 위대한 성과는 항상 반대와 극복에서 나오기 마련이다. 철저한 준비와 실행력을 가져라. 단순한 의지가 아니라 철저히 분석하고 실행해 나가는 자세가 중요하다. 처칠의 공중방위 전략과 미국과의 동맹 구축은 치밀한 계획의 산물이었다. 지도자는 희망을 제시해야 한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선 국민들 마음속 희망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는 것이 필수적이다. 처칠은 연설과 리더십으로 모두에게 희망을 북돋았다. 끈기의 가치와 인내를 믿어라. 초지일관의 자세로 끝까지 나아가 결국 성취를 이룩해낼 수 있다. 7. 에필로그 초지일관의 철학. 오늘날의 우리에게. 오늘날 우리는 처칠처럼 극적인 전쟁 상황에 놓여 있진 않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도 도전과 시련은 끊이지 않는다. 발견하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이든 처칠이 보여준 초지일관의 정신은 분명히 우리에게 유효하다. 목표를 세웠다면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라. 변화와 위기는 과정일 뿐 끝은 아니다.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는 자만이 위대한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 결국 성공이란 처음의 결심을 얼마나 꾸준히 유지하느냐에 달려있다. 처음의 결심을 끝까지 밀어붙이는 삶. 그것이야말로 초지일관의 진정한 가르침이다.